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경북 영주에서 숲속의 팝앤켈리라는 공방을 운영하고 있는 강사 김영미라고 합니다. 일단 저는 프리랜서 강사이기 때문에 외부 강의를 많이 나가요. 그래서 공방에서 손님을 이제 수강생을 받는 그런 공방이라기보다 이제 제가 강의를 나가서 직접 만들기도 하고 수업을 하는 그런 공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제가 어, 한 이십여 가지의 수공예를 하는데 이제 라이센스 있는 것도 있고 라이센스가 없는 그런 수공예들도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별도의 라이센스는 없는데 쉽게 할 수 있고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서 이제 수강생분들이 만족하는 그런 손바느질을 만들 거예요. 애착 인형이라고도 하고, 그리고 이제 소파 같은 데 쿠션으로 많이 활용하기도 하시고 애기들이면은 이렇게 안고 많이 자기도 해요. 일단 오늘은, 음, 두 가지를 만들어 볼 건데요. 보통 이제 천 같은 경우는 마단위로 파는데 요런 동물 모양이라든지 모양이 있는 것들은 쿠션지라고 해서 모양별로 조각조각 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것도 있고 이렇게 큰 쿠션지도 있어요. 이제 뒷판을 대서 예쁘게 오늘 쿠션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받으시면은 구겨진 데가 있기 때문에 많이 잘 펴주시면 좋아요. 펴주시고 저희가 바느질을 할 거기 때문에 이제 불필요한 부분을 잘라낼 건데 여기 보시면 한 일 센티미터 정도, 그죠? 모양 따라서 일 센티미터 정도 시접을 남기고 나머지 부분은 다 잘라주실 거예요. 이렇게 시접을 일 센티미터를 남겨주시고 모양대로 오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오늘 세 가지 바느질 방법을 배울 건데요. 바느질 하면은 이제 대부분 홈질을 가장 많이 잘 아세요. 그래서 홈, 이제 쉬운 홈질하고 그다음에 튼튼한 박음질, 그리고 마지막에 공구르기까지 세 가지를 배워볼 거고요. 자, 이렇게 커팅을 하셨으면, 자, 이제 창구멍이라고 솜을 넣는 부분들이 있어요. 자, 창구멍이라고 하는 거는 솜을 넣는 부분이기 때문에 꼬매지 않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빈 곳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래서 이제 이 부엉이 모양 중에 이제 바닥이 그래도 제일 이제 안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솜을 넣을 때 손이 왔다 갔다 해야 되기 때문에 내 손 정도를 띄워 주실 거예요.
자, 창구멍을 내 손이 왔다 갔다 하는 만큼 내주시고 요 뒷부분에도 창구멍만큼의 여유 부분을 이렇게 연필로 살짝 그어주셔야 돼요. 자, 나중에 이렇게 뒤집, 다 꼬맨 다음에 뒤집어서 솜을 넣는데 안쪽에 그려주시면 보이지 않아요, 선이. 그래서 사인펜이나 매직보다는 연필이 빨아도 지워지기 때문에 이렇게 연필로 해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바느질을 들어갈 건데, 자, 여기 앞판과 뒷판이 움직이지 말라고 이렇게 시침핀이 꽂아져 있어요. 그리고 제가 요 위에 머리 위에 바늘을 살짝 넣는데 바늘이 굉장히 작아요. 이제 튼튼한 퀼트 바늘이에요. 일반 바늘은 바느질을 하다 부러질 수가 있어요. 근데 보시면 굉장히 작지만 튼튼한 바늘이에요. 그래서 퀼트 바늘로 할 거고요. 자, 저희가 바느질을 두 줄로 할 게 아니라 한 줄로 할 거거든요. 그래서 실을 너무 길게 해도 안 좋고 너무 짧게 해도 안 좋아서 풀르셔서 부엉이가 이렇게 한 바퀴 감싸질 정도. 그죠? 한 바퀴 감싸질 정도가 딱 좋아요. 이렇게 조금 한 바퀴보다 살짝 더 넉넉하게 감싸질 정도로 하신 다음에, 자, 한 줄로 꼬맬 거기 때문에 한 줄은 길게 빼주시고 한 줄은 짧게 해주시고 매듭을 지어주세요. 매듭 짓는 방법은 다양한데, 네, 저는 저희 바느질 선생님한테 어떻게 배웠냐면, 바늘, 이제 매듭을 바늘에 실을 이렇게 열십자 모양으로 대고 다섯 바퀴 정도 굴려주세요. 그럼 이렇게 스프링처럼 되죠? 요거를 꼭 잡고 바늘만 쭉 실이 끝까지 갈 때까지 빼시면 이렇게 매듭이 저절로 지어져요. 그죠? 시작을 해볼게요. 오른쪽에부터 시작하셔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셔도 되고 시계 방향으로 가셔도 돼요. 먼저 앞에서 뒤로 한 땀, 한 땀은 한 삼 밀리미터 정도, 오 밀리미터 정도가 딱 적당하시고요. 한 땀을 빼신 다음에 박음질을 먼저 시작하실 거예요. 창구멍에 솜을 집어넣으면서 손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여기 부분, 끝부분이 튼튼하지 않으면 가끔 터져서 우리 부엉이를 수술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땀 넣으셨으면 다시 뒤로. 자, 완전히 가면 완박음질이 되는 거고요. 반땀만 가시면 반박음질이 가시는데 그거는 이제 조금 편하신 대로 하셔도 돼요. 그래도 좀 튼튼한 걸 원하시면 이렇게 반박음질로 이렇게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땀으로 따지면 한 여섯, 일곱 땀 정도를 박음질로 가주세요. 한 땀 가고 다시 반 정도 다시 뒤로 가서 앞으로 오고 한 땀 가고 다시 반 정도 뒤로 오시고, 이렇게 여섯, 일곱 땀 정도, 삼 센티미터 정도를 박음질 해주시면 조금 나중에 솜 넣을 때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쭉 빙 둘러서 홈질을 할 거예요. 자, 홈질은 앞과 뒤에 바느질 바-, 모양이 똑같은 걸 홈질이라고 하는데요. 한 땀 뜨고, 그죠? 같은 간격으로 다시 또 한 땀 뜨고, 한 땀 뜨고, 한 다섯 번, 여섯 번 정도 뜨셔서 한 번에 빼주시면 바느질이 조금 수월하세요. 자, 잡아당기면은 그대로 울겠죠. 그래서 중간중간 이렇게 펴주시면서, 그래서 쭉 홈질로. 자, 홈질의 땀 크기는 마찬가지로 한 삼 밀리미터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 그죠? 작으면 작을수록 예쁘긴 해요. 또 너무 작게 뜨면 손이 아파서 그리고 이따 큰 부엉이 꼬맬 때 힘드시니까 이렇게 작은 땀으로 다섯, 여섯 번 떠서 쭉 꼬매주시는 거예요. 자, 자, 그런데 또 하다가 이게 실이 길기 때문에 엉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실이 엉키면 중간에 끊어내야 되잖아요. 그럼 중간에 매듭 지어서 끊어내시고 새 실을 연결해서 아까 처음 부분처럼 박음질해서 다시 시작하시면 되세요. 저는 많이 해봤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데 집에서 하실 때는 바늘 안 찔리게 조심하셔야 돼요. 퀼트 바늘이 굉장히 조그맣지만 또 굉장히 날카로워요. 그래서 찔르시면 피가 많이 나세요. 그래서 천천히 꼬매시면 되세요. 마지막은 왔다 갔다 박음질을 그 자리에서 한 두세 번 해주셔도 돼요. 그 자리에서 다시 한 번 더. 두세 번 더 왔다 갔다 해주시면 조금 더 튼튼해요. 자, 마무리 매듭도 편한 대로 지어주시면 되고요. 한 번보다는 두세 번. 자, 그럼 이제 뒤집어서 솜을 넣는데 그 전에 자, 우리 곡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음, 쿠션이 그냥 뒤집으면 조금 울어요. 그래서 중간중간 가위접을 넣어드릴 거예요. 자, 이때 실 안 끊어지게 한 팔 센티미터나 구 센티미터 또는 오목한 부분은 한 두 번 더 넣어주셔도 돼요. 터지지 않을 정도로 가위집을 중간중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세요. 자, 자, 이제 손을 넣어서 뒤집어 주시는데, 자, 부엉이에서 제일 곡선이 많은 부분이 귀 부분이에요. 그래서 귀를 다 안 빼주시면 나중에 이런 상태로 솜이 들어가게 돼요. 귀 부분은 좀 더 신경 쓰셔서 빼주시면 좋고요. 어, 귀가 잘 안 빠져요 하시면은 이렇게 바늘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을 조금씩 빼주시면 훨씬 더 예쁘게 모양을 빼주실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귀를 예쁘게 빼주셔야 돼요.
이제는 바느질이 끝났으면 아까 말한 대로 요 밑에 창구멍 안 꼬맸죠? 여기를 통해서 솜을 넣도록 할 거예요. 자, 저희가 쓰는 거는 방울솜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압축된 형태로 나오는데 요만한데 뜯으면 이만해져요. 한번 뜯어볼게요. 왜 방울솜이라 그러냐면은 요 자세히 보시면 방울방울 요렇게 티밥처럼 요런 모양이 요렇게 뭉쳐지지 말라고 요렇게 돼서 솜이 나와요. 그때문에 굉장히 보시면 보들보들하고 이제 나중에 세탁기에 그냥 넣고 빨으셔도 뭉쳐지지 않아요. 우리 베개 같은 거 세탁해 보시면 한쪽으로 솜이 몰려서 베개가 평평하지 않거든요. 근데 요거는 뭉치지가 않으니까 한쪽으로 몰릴 일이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방울방울 돼 있어서 한꺼번에 많이 꺼내시면 집안이나 온 공방이 전부 솜들이 막 날아다녀요. 그래서 필요한 만큼 한 주먹씩 꺼내서 넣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이렇게 창구멍을 통해서 이제 넣어주시는데 한 다섯 주먹을 넣어주실 거예요. 많이 날아다니지 않게 다섯 주먹 정도를 넣어주시고, 자, 다섯 주먹을 넣으셨으면 손을 넣어서 귀부터 안에서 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귀에 자꾸 손가락이 이렇게 들어가서 귀에 솜을 밀어 넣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귀부터. 어, 자꾸 넣는데 자꾸 빠져요. 네, 자꾸 빠져요. 왜냐면 좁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귀부터 네, 처음에 조금만 넣어서 넣으면 안 되고요. 한 다섯 주먹을 넣어주셔야 오히려 잡아줘서 귀에 솜들이 빠지지 않아요. 배는 넓기 때문에 얼마든지 들어가요. 그래서 배 부분을 넣어주세요. 지금 요게 방울솜이 일 킬로그램인데 요거면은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두 마리가 딱 나와요. 네, 아, 저는 폭신폭신한 게 좋아요 해서 한 주먹을 빼실 수는 있는데 요거를 다 넣어야지만이 딱 나중에 이제 안고 베고 해도 솜이 어느 정도 죽지 않게 폭신폭신한 모양이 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빵빵한 모양으로 조금 넣어주시고요. 그래서 얘도 이제 크기 때문에 한 열 주먹 정도. 그죠? 열 주먹 넣었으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귀 부분에 또 밀어 넣어주세요.
그럼 아까 그 꼬맸던 부엉이가 이렇게 빵빵해졌어요. 그쵸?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솜을 넣었던 요 창구멍을 꼬매야 완벽한 쿠션이 되겠죠. 그래서 요 창구멍을 꼬매는데 어르신들은 감침질이라고 하셔서 이렇게 감아서 돌려서 스프링처럼 하는 바느질은 아시는데 공그르기라고 하면 잘 모르시더라고요. 공그르기라고 하는 거고요. 자, 우리 바늘에다가 실을 꿰는데 이번엔 두 줄로 꿰 거예요. 저희가 공그르기를 할 때는 실을 두 줄로 꿰 거예요. 마찬가지로 너무 길게 하면 오히려 꼬여서 안 좋고요. 창구멍 꼬맬 구멍에 한 세 배 정도만, 세 배 정도만 해주시면 조금 편하게 꼬매실 수 있어요. 자, 두 줄 매듭을 할 거기 때문에 실 두 개를 십자가 모양으로 놓고요. 다섯 번 또 돌려주신 다음에 실을 잡으셔서 바늘을 빼면 매듭이 돼요. 공그르기를 하는데, 자, 우리 아까 일 센티미터 정도의 시접을 남겨놓고 잘랐잖아요. 그래서 기준선은 요렇게 모양, 색깔 있는 쿠션지만큼 되는 거고요. 요 뒷부분도 아까 저희가 연필로 시작하기 전에 일 센티미터 그렸잖아요. 그 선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자, 안쪽에서 그 선 따라서 한번 나온 다음에 살짝 한 땀을 그냥 그 자리에서 떠주세요. 살짝 한 땀을 떠주시고요. 자, 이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왔다 갔다 하는데 보시면 홈지를 왔다 갔다 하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쪽에서 영 점 오 밀리미터 홈지를 한번 뜨고, 그러면은 이제 앞 커트지에서 한 번을 뜨고, 그죠? 그 다음에 다시 자, 뒤에 아까 연필 그었던 부분에서 한 땀을 뜨고, 다시 또 앞쪽에서 한 땀을 뜨고, 한 땀 한 땀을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한 땀, 한 땀. 얘는 두세 땀 못 떠요. 공구르기는 꼭 한 땀씩 떠야 돼요. 그죠? 여기서 한 땀. 그러면 우리 운동화끈 일자로 묶어지듯이 이렇게 끈이 생겨요. 그러면은 이렇게 시접을 잡아주시고, 자, 바늘과 실을 한꺼번에 잡아주시면, 자, 바느질 선이 안 보이게 속으로 쏙 들어가요. 이게 바로 공그르기예요. 어, 한꺼번에 너무 많이 하면 그 실이 끊어질 수 있어서 한 다섯 땀 정도, 다섯, 여섯 땀 정도 뜨셔서 쭉 잡아당기시고 다시 펴주시고, 또 마무리 부분까지 끝까지 한 땀 뜨고 한 땀 뜨고, 바느질 선이 안 보이면서 이렇게 속으로 싹 들어가져요. 자, 보이시죠? 반듯이 된 거. 바느질 선이 하나도 안 보이죠?
이렇게 되셨으면 그래서 매듭을 또 지어주시는데, 자, 마지막 매듭이기 때문에 한 세 번 정도 해주시면 되세요. 자, 여기서 실을 끊어내면 요 마무리 작업이 안 예쁘게 보이겠죠. 그래서 요거를 같은 구멍, 그 매듭진 같은 구멍으로 넣으셔서 이렇게 뒷부분으로 바늘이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중간에 나올 거예요. 잡아당기신 다음에 여기서 끊어주시면 매듭도 쏙 들어가고 실 잘린 부분도 안 보여서 이렇게 예쁘게 마무리가 돼요. 자, 그런데 좀 울퉁불퉁하죠? 자, 이렇게 많이 만져주시면은 아까 밀어 넣었던 솜들이 골고루 퍼지면서 이제 폭신폭신 예쁜 부엉이가 돼요. 큰 것도 마찬가지로 큰 거든 작은 거든 같은 방법이기 때문에 하나 해보시면 조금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끝까지 와서 예쁘게 잡아당겨 주시고요. 밑에 정말 깔끔하게 잘 됐죠? 짜잔, 그죠? 너무 예쁘죠? 완성되었습니다. 서울에서 이제 회사를 다니고 있었어요. 이제 또 회사에서 그 당시에 제가 또 공사 다니는 여자거든요. 좀 굉장히 좋은 회사를 다니고 있었는데 이제 자꾸 해외 파견을 나가라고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결혼 생각하고 애 낳고 하는 생각하다 보니까 안 될 것 같아서, 아, 결혼해서도 내 시간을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일을 한번 찾아보자 했는데, 그때 처음으로 풍선 공예를 알게 돼서 이제 그걸로 주말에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그 당시엔 이벤트가 전부 다 풍선이었어요. 웨딩이고 돌잔치고 전부 풍선이어서 월급보다 많았어요. 주말에 아르바이트 하는 게. 그래서 아, 공예 쪽 일을 해보는 것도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본격적으로 배우기 시작하면서 이제 창업을 하게 됐어요. 요즘에 사실 창업이 굉장히 힘들어요. 그죠? 뭐 이제 가게를 얻고 인테리어를 하고 하면 못해도 수천만 원이 들어가요. 근데 공방을 차리는 거는 사실 소자본을 가지고도 가능해요. 그래서 소규모 창업하기가 굉장히 좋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 역시도 이제 투자를 많이 안 했어요. 물론 뭐 막 예쁘게 꾸미는 공방들도 있는데 이제 그런 공방들은 찾아오셔서 수업을 하고 이렇게 좀 힐링되게 그렇게 하시는 공방들인데, 사실 지역적 특성 때문에 그렇게 막 찾아오시는 손님이 많진 않아요. 저도 이제 영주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도시처럼 많이 찾아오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강의를 나가는 거거든요. 제가 직접 가서 나가서 하면 이제 짐도 많고 힘들긴 한데 어쨌든 시간당, 그쵸? 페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공방 월세나 이런 유지에도 편하고 해서 그렇게 하는데, 라이센스가 중요한 건 아닌데 조금 손재주는 있어야, 그리고 많은 사람들 앞에 나가서 조금 말을 할 때 목소리도 좀 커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이 하면은 조금 괜찮은 직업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처음부터 영주에 살았던 건 아니고 이제 결혼을 해서 아기를 낳고 이제 도시에서 살았어요. 도시에 살다가 이제 신랑이 귀농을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이렇게 시골로 오다 보니까 이제 아무런 학연 지연이 하나도 없었어요. 심지어 아는 사람도 하나도 없고 좀 낯선 곳에 혼자 와서 해야 되니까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가게를 얻어놓고 좀 비워놨었어요. 이제 저만 가서 작업실 아뜰리에로 쓰면서 좀 비워놨었는데 그래도 소문 듣고 한둘 오셔가지고 조금 운이 좋게 빨리, 그만큼 제가 재주가 있었겠죠. <laughs> 이제 쉬는 동안에, 쉬는 기간 동안에 많이 배웠어요. 뭐 바느질부터 시작해서 이제 끊임없이 저희도 개발을 해야 된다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뭐든지 할 수 있어야 기회가 저한테 주어졌을 때, 강의 기회가 주어졌을 때 가서 제가 강의를 하기 때문에 그런 걸 끊임없이 배우고 있고요. 제일 어려운 거는 이제 요즘에 공방 운영하시고 공예하시는 선생님들이 흔히 하는 말이 저희는 몸으로 돈을 번다고 하거든요. 저희가 움직이는 만큼 돈을 벌기 때문에 이번 코로나십구로 한 육 개월, 칠 개월까지 수입이 제로였어요. 정말. 제로였어도 공방 월세나 운영비는 계속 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물론 저희 또 건물주 사장님께서 이제 너무 힘드니까 같이 힘내자 해서 몇 달 이렇게 깎아주시기도 하셨는데, 그러다 보니까 안 움직이니까 돈이 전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 대비해서 조금 저 같은 경우는 아, 몇 년을 달려왔으니까 좀 쉬자 하면서 새로운 것도 찾아보고 저도 계속 공부를 했긴 했지만 이제 이렇게 움직이지 않으면 돈이 안 된다는 거, 그거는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이제 요즘에는 공방이 크게 세 가지로 나뉘거든요. 이제 강의를 하는, 저처럼 강의를 하는 공방이 있고요. 이제 수강생을 받아서 가르치는 공방이 있고요. 요새는 또 이제 인터넷으로 판매를 하시는 공방들이 있어요. 내가 할 때 뭐를 할지 목적을 정하시고 그거에 맞춰서 하다 보면 직장이라고 안 하고 직업이라고 하잖아요. 평생 가질 수 있는 업이 되는 것 같아요. 좀 창업하실 때 좀 공부를 많이 하셔서 그 세 가지 중에 내가 어떤 쪽으로 나갈지 목표를 정하시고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바느질 해보시느냐고 고생 많으셨고요. 자, 세탁하실 때도 그냥 세탁기 넣고 돌리시면 되고요. 우리 소파에 예쁘게 모셔놓는 애가 아니라, 그죠? 계속 안고 사랑해주고 예쁘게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수고하셨습니다.